우리의 운명을 조종하는 대화가 있다. 바로 우리가 우리 자신과 주고받는 내면의 대화다. 내면의 대화는 좌절과 희망, 열등감과 자신감의 차이를 가르고 나아가 우리 삶의 방향과 질을 결정한다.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자기 자신과 주고받는 혼잣말부터 바꿔야 한다. 반면 즐거운 마음으로 집을 나서는 사람은 다르다. 우와, 월요일이다. 갈 곳이 있고 할 일이 있어서 좋지? 맞아. 그러니 힘들더라도 짜증내지 말자. 어차피 할 일이라면 남보다 일찍 가서 즐겁게 일하자. 말에는 마법 같은 힘이 있다. 혼자 하는 말은 머릿속에서 나와 우리 몸의 세포 속으로 스며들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움직인다. 안 된다, 싫다, 못하겠다 같은 부정적인 말은 불만을 부르고 가능하다, 좋아, 해볼 거야 같은 긍정적인 말은 행복을 가져온다. 오늘 우리가 무심코 주고받는 내면의 대화가 우리의 인생을 바꾼다. 내면의 대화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를 바꾸면 된다. 생각과 대화는 모두 단어들로 구성되기 때문이다. 실제로 부정적인 단어를 많이 쓰면 불행해지고 긍정적인 단어를 많이 쓰면 더 행복하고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가 많다. 신의 책상 위에는 이런 글이 쓰여 있다. 내가 만일 불행하다는 말을 하고 다닌다면 불행이 정말 어떤 것인지 보여주겠다. 내가 만일 행복하다는 말을 하고 다닌다면 행복이 정말 어떤 것인지 보여주겠다. 버니 에스 시겔. 반면 긍정적인 단어를 다채롭게 구사하는 이들은 직장 생활뿐 아니라 여가 활동에서도 더 성실하고 적극적이고 몸도 더 건강했다. 행복하려면 부정적인 단어를 줄이고 긍정적인 단어를 늘려야 한다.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단어는 모두 공짜다. 오늘 하루를 행복하게 마무리하기 위해 나 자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가장 긍정적인 말은 무엇인가?